스타일로 영화를 본다, 무비 스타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영화를 스타일리시하게 소개해드리는 코너 무비 스타일의 강승현입니다. 2014년 개봉해 전 세계를 놀라게 했던 애니메이션 슈퍼미니 기억하고 계신가요? 실사 배경 속에 3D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합성하는 독특한 기법으로 화제가 됐었는데요. 이 작품이 5년 만에 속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작고 귀여운 곤충 친구들의 super big adventure를 담은 애니메이션 슈퍼미니 2. 그 스타일 지금부터 감상해 보시죠. 함박눈이 내리는 추운 겨울. 숲속의 작은 무당벌레 가족들은 겨울나기 준비에 한창인데요. 특히 아빠 땡글이와 아들 땡돌이는 가족의 먹이를 구하느라 액션 영화 뺨치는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흑개미 틈틈이와 친구들도 겨울 준비를 위해 인간 세계로 뛰어드는데요. 그들의 목표는 바로 달콤한 절대 설탕. 설탕이 가득 든 상자를 꺼내려다 그만! 거대한 상자가 틈틈이를 덮칩니다. 겨우겨우 빠져나와 위기를 넘기나 했더니 이번에는 흑개미들의 숙적, 불개미 욕심이 일당을 만나게 되죠. 설탕을 포기하고 달아나다 도착한 곳은 세계 곳곳으로 상품을 배달하는 택배회사. 요리조리 상자 사이로 피해보지만 이번엔 수백 마리의 불개미들이 나타나는데요. 할 수 있는 건 구조 신호를 보내는 것뿐. 신호는 멀리 멀리 퍼져 틈틈이의 친구 땡그리에게 도착합니다. 뜨거운 전등 끝에 아슬아슬하게 매달린 그때 드디어 땡그리가 출동했는데요.
틈틈이를 붙잡고 실랑이를 벌이다가 탈출에 성공하는 순간, 뒤따라온 아들 땡돌이가 그만 택배 박스에 갇혀버리고 마는데요. 비행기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아빠 무당벌레는 아들을 구할 수 있을까요? 다음 장면은 잠시 후에 만나볼게요. 네, 이쯤에서 무비스타일만의 관람 포인트, 스타일 체크를 통해 이 영화만의 매력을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는 룩 포인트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룩 포인트는 슈퍼미니2가 전편에 비해 어떤 부분이 업그레이드 되었는지 비교해보는 재미인데요. 전편 슈퍼미니는 개미들의 설탕전쟁에 참여하게 된 용감한 무당벌레와 흑개미의 우정, 그리고 환경오염에 대한 이야기가 주된 내용이었죠. 슈퍼미니2는 아들을 구하기 위해 새로운 세계로 떠나는 모험을 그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더욱 확장된 세계를 표현하기 위해 제작진들은 작품의 배경을 국립공원인 캐리비안 과들루프 섬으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해변, 독특한 동식물이 서식하는 열대우림 등 새로운 모험지인 과들루프 섬은 화려한 볼거리와 함께 다양한 재미를 선사하죠. 슈퍼미니2의 또 다른 변화는 인간 세상과의 다양한 만남이 이루어진다는 건데요. 니스 공항, 과들루프 섬의 펍 등은 실제의 장소, 현지 주민 섭외로 사실감을 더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시 영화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지구 반바퀴를 돌아 박스가 도착한 곳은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진 과들루프 섬입니다. 아들이 박스에서 나오기만을 기다리던 땡그리는 덜컹거리는 트럭에서 그만 튕겨져 나오고 마는데요. 해변을 정처 없이 헤매다 결국 섬에 살고 있는 흑개미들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죠. 흑개미의 구조 신호는 전 세계로 퍼져나갑니다. 요트에서 잠수함, 그리고 마침내 고향에 있던 틈틈이에게까지 전해집니다. 혼자의 힘으로 할 수 없다고 판단한 틈틈이는 거미 친구 예민이와 긴급 구조 드림팀을 결성.
버려진 장난감 배에 풍선을 매달아 바다를 건너갑니다. 한편 아들 땡돌이는 박스를 빠져나와 숲속을 헤매고 있는데요. 그런데 땡돌이를 노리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작고 소중한 곤충들은 위기를 넘기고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인간들은 모르는 곤충들의 초소형 액션 어드벤처, 귀염뽀짝한 숲속 친구들의 새로운 모험, 슈퍼미니 2였습니다. 네, 여기서 두 번째 룩 포인트 소개해드릴게요. 두 번째 룩 포인트는 이 영화 속에 숨어있는 다양한 명작 애니메이션들의 오마주인데요. 먼저 흑개미 틈틈이와 거미 예민이가 장난감 배에 풍선을 달고 바다를 건너는 장면, 정말 인상 깊었죠. 이 장면은 애니메이션 업에서 칼 할아버지가 소중한 추억이 담긴 집을 지키기 위해 풍선을 가득 달고 하늘을 날아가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바닷속에서 상어에게 삼켜진 배는 마치 피노키오에서 고래에게 먹힌 피노키오와 할아버지를 떠오르게 하죠. 이런 깨알 같은 재미 포인트와 귀여운 캐릭터들. 그리고 자연에 대한 교훈을 담은 짜임새 있는 스토리는 대사 한마디 없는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한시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죠. 탄탄한 스토리, 섬세한 연출, 캐릭터 표현력까지 삼박자가 어우러진 애니메이션 슈퍼미니 2 스타일 good movie. 여기까지 스타일로 영화를 보는 무비스타일의 강승현이었습니다.
아, 올레 TV.